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 심령 속에 말씀과 성령님으로 충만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요, 구약성경 창세기 사십육 장을 본문으로 해서요, 요셉과 형제들의 화해와 다시 재림하시는 주 예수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인데요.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발행하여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 아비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을 드리니. 자, 야곱이 모든 소유와 가족을 이끌고요, 애굽을 향, 향해 출발하고 브엘세바에 이르러서 먼저 하나님께 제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브엘세바는 가나안 땅이고 조부 아브라함과 아비 이삭이 제단을 쌓았던 곳입니다. 이 절에서 사 절인데요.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시고 불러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지라. 야곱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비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정녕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너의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자, 야곱이 거기서 하나님께 제사 예배를 드리고요, 애굽으로 이민 가는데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정확한 뜻을 찾으려고 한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자기에게 허락하신 땅이기 때문에 약속의 땅을 떠난다는 것은 아주 중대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또 혼자 가는 것도 아니고 온 가족이 떠나는 일이기 때문에 장차 후손들이 어떻게 되겠는지, 애굽에서 아들이 초청을 했다고 해서 물질을 따라가는 것이 아닌지, 비록 지금은 아들이 총리 대신이지만 그 후대는 어떻게 되겠는지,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에 가면 번성하지 못하고 그 민족에게 다 삼키워지지 않겠는지, 또 우상 섬기는 애굽에 가서도 신앙을, 그 믿음을 잘 지킬 수 있겠는지 하는 문제를 놓고 이스라엘 즉 야곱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고 간절히 기도하였을 것입니다. 육신이 잘되고 아들의 세상적인 지위가 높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언약의 말씀이 중요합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백성의 장래와 이스라엘의 창성한 문제를 놓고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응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아, 야곱아 하고 이름을 친히 불러주시고, 첫 번째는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비의 하나님이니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능력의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뜻입니다. 내 아비의 하나님이란 말은요, 약속한 것을, 언약한 것을 능력으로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 말라라고 했습니다. 이것을 보면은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여 기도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세 번째는요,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네 번째는요, 내가 너와 함께하여 애굽으로 내려가겠다. 다섯 번째는요, 정녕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오게 하겠다. 여섯 번째는요, 요셉이 그 손으로 너, 너의 눈을 감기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에스겔서 십일 장을 보면은요, 그런즉 너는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비록 그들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쫓고 열방에 흩었으나 그들이 이른 열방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야곱이 애굽에 내려가도 하나님께서는 거기서 성소가 되어 주시고 함께 해 주시고 큰 민족이 되게 해 주시고 나중에는 언약대로 약속대로 가나안 땅으로 다시 올라오게 해 주시겠다는 그 기도에 대한 응답입니다. 그러므로 야곱은 힘을 얻고 그 말씀에 의지하여 담대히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걸어가는 성도는, 순종하고 나아가는 성도는 담대하고 힘이 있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도 무슨 일을 할 때 먼저 하나님의 뜻을 찾아 그 뜻대로 순종해 나가야 합니다. 육신적으로 살기 좋은 곳으로 간다고 좋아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신앙의 문제가 어떻게 되겠는지, 그곳에 가면 구원 역사에 유익이 되겠는지 하는 문제를 생각해서 하나님께 깊이 기도하고 그 뜻을 찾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하지 않은 것은 승리하는, 성공하는 것 같지만은 실패입니다. 오 절에서 칠 절인데요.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발행할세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바로에 태우려고 보낸 수레에 자기들의 아비 야곱과 자기들의 처자들을 태웠고 그 생축과 가나안 땅에서 얻은 재물을 이끌었으며 야곱과 그 자손들이 다 함께 애굽으로 갔더라. 이와 같이 야곱이 그 아들들과 손자들과 딸들과 손녀들 곧 그 모든 자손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자, 야곱과 그 아들들과 그 손자들이 생축과 모든 재물을 이끌고 애굽으로 갔습니다. 팔 절에서 이십오 절인데요. 애굽으로 내려간 이스라엘 가족의 이름이 이러하니 야곱과 그 아들들 곧 야곱의 맏아들 루벤과 루벤의 아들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요 시몬의 아들 곧 여므엘과 야민과 오핫과 야긴과 스알과 가나안 여인의 소생 사울이요 레위 아들 곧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요 유다의 아들 곧 엘과 오난과 셀라와 베레스와 세라니 엘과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또 베레스의 아들 헤스론 곧 헤스론과 하물이요 잇사갈의 아들 곧 돌라와 부아와 욥과 시므론이요 스불론의 아들 곧 세렛과 엘론과 얄르엘이니 이들은 레아가 밧단 아람에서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라. 그 딸 디나를 합하여 남자와 여자가 삼십삼 명이며 갓의 아들 곧 시본과 학기와 수니와 에스본과 에리와 아로디와 아렐리요 아셀의 아들 곧 임나와 이스아와 이스위와 브리아와 그들의 누이 세라며 또 브리아의 아들 곧 헤벨과 말기엘이니 이들은 라반이 그 딸 레아에게 준 실바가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라. 합 십육 명이요. 야곱의 아내 라헬의 아들 곧 요셉과 베냐민이요. 애굽 땅에서 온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요셉에게 낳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요. 베냐민의 아들 곧 벨라와 베겔과 아스벨과 게리와 나아만과 에히와 로스와 뭇빔과 후빔 아룻이니 이들은 라헬이 야곱에게 낳은 자손이라. 합 십사 명이요. 단의 아들 후심이요 납달리의 아들 곧 야스엘과 구니와 예셀과 실렘이라. 이들은 라반이 그 딸 라헬에게 준 빌하가 야곱에게 낳은 자손이니 합이 칠 명이라. 자, 애굽에 들어간 야곱의 자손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인데요. 야곱과 함께 애굽에 이른 자는 야곱의 자부 외에 육십육 명이니 이는 다 야곱의 몸에서 나온 자며 애굽에서 요셉에게 낳은 아들이 두 명이니 야곱의 집 사람으로 애굽에 이른 자의 도합이 칠십 명이었더라. 자, 애굽에 이른 육십육 명은 야곱의 몸에서 난 자들인데요. 거기에 야곱과 요셉과 요셉의 두 아들을 합하면 칠십 명입니다. 이 칠십 명은 야곱의 아내와 자부들의 수는 제외된 숫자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요. 요셉이 보내어 그 부친 야곱과 온 친족 일흔다섯 사람을 청하였더니 라고 했는데 칠십 명은 약술이고 칠십오 명은 자세히 진술한 상술입니다. 지금도 인술을 말할 때 약술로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십팔 절인데요. 야곱이 유다를 요셉에게 미리 보내어 자기를 고센으로 인도하게 하고 다 고센 땅에 이르니. 자, 야곱이 애굽 땅에 도달하자 유다를 요셉에게 보내서 곧바로 고센 땅으로 인도하게 했습니다. 이는 전에 요셉이 아버지가 오시면 고센 땅에 있게 하겠다는 말을 들었기 때문이요. 또 자기들이 오는 모습을 왕도에 있는 시민들에게 될 수 있는 대로 드러내지 않기 위함이었습니다. 드러나면 시, 시기하는 자와 비방하는 자가 생길 염려가 있으므로 그 바람을 안 받기 위함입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인데요. 요셉이 수레를 갖추고 고센으로 올라가서 아비 이스라엘을 맞으며 그에게 보이고 그 목을 어금맡겨 안고 얼마 동안 울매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네가 지금까지 살아있고 내가 네 얼굴을 보았으니 지금 주어도, 지금 죽어도 가하도다. 자, 요셉은 고센 땅으로 가서 아버지를 영접하고 피차 목을 어금맡겨 안고 얼마 동안 울었습니다. 야곱은 죽은 줄로만 여겼던 아들을 오래간만에 만났으니 얼마나 감개무량하였겠습니까? 십칠 세 때 이별했다가, 이별했다고 하면은 삼십 세 총리가 되어서 칠 년 풍년과 이 년 흉년이 지났으니 약 이십이 년이 경과된 그러한 셈입니다. 지금 죽어도 가도다. 죽은 줄 알았던 요셉을 만났으니 죽어도 한이 없다는 말입니다. 이 말은 극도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 은혜 안에서의 기쁨과 만족을 나타낸 말입니다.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인데요. 요셉이 그 형들과 아비의 권속에게 이르되 내가 올라가서 바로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가나안 땅에 있던 내 형들과 내 아비의 권속이 내게로 왔는데 그들은 목자라. 목축으로 업을 삼음으로 그 양과 소와 모든 소유를 이끌고 왔나이다 하리니 바로가 당신들을 불러서 너희의 업이 무엇이냐 묻거든 당신들은 고하기를 주의 종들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목축하는 자이온데 우리와 우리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하소서. 애굽 사람은 다 목축을 가증히 여기나니 당신들이 고센 땅에 거하게 되리이다. 자, 고센 땅에 거하게 되리이다. 요셉이 고센 땅에 이스라엘 권속을 거하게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그 이유는요. 첫째, 이스라엘 백성 애굽인과 동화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는 애굽인들과 같이 거하게 되면 우상 섬기는데 오염되기 쉽고 또 동화되기 쉽고 그들의 풍속이 우상의 풍속이 들어오게 될 염려가 있기 때문에 애굽인과 구별된 고센 땅에 거하게 하려고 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애굽인들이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시기하거나 피해의식을 갖지 않게 하기 위함이었고요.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창성케 해 주실 때에 그들과 마찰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애굽인과 멀리 떨어진 곳으로 거처를 정한 것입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기를 바로가 당신들을 불러서 묻거든 우리는 조상적부터 목축을 해온 사람들이므로 애굽 사람을 떠나서 고센 땅에 거하게 해달라고 청원하라 라고 일러 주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표면적인 이유이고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먼 후대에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에 창성하는 것을 보고 시기하여 싸우지 않도록 하여 이스라엘을 보호하려는 데 있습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의 나라는 언제나 불신, 이방인들에게 외적인 면과 물질적인 면이 잘 나타나지 않게 하여 그들의 시기와 투쟁의 목표가 되지 않도록 하여야 합니다. <clears throat> 세 번째는요, 고센 땅은 목축하기 좋은 땅이기 때문입니다. 그 땅이 넓고 목축에 적합한 땅이므로 얼마든지 창성해 나갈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창세기 사십육 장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귀한 교훈을 받았는데요. 오늘날 저와 여러분은 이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를 앞두고 있는 그러한 시대입니다. 세상을 돌아가는 것을 보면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시대를 잘 분별하고 거짓을 악이라고 하고, 하고 선을 선이라고 해야 되는데 거짓이 선이 되었고 그리고 악이 선이 되었고 또 선과 진리가 거짓이 되어, 되어버린 악이 되어버린 그러한 참으로 혼돈의 시대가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의 모든 분별력은 말씀을 통해서 잘 분별해서 이럴 때일수록 말씀과 기도로 깨어서 주님의 재림의 때가 얼마나 가까이 왔는지를 알고 더욱 깨어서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로서 온 영과 혼과 몸까지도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들로 거룩하게 모든 악으로부터 모든 죄로부터 분별이 되어서 분리가 되어서 거룩하게 하나님께 속한 그러한 구별된 백성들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다시 재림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시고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장미지 찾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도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 맘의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사방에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쳐 저 멀리 하늘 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